지금 호랑이 덩쿨 강낭콩 이렇게 하우스에서는 이렇게 싹이 났습니다. 그랬는데 날씨가 여기는 기온이 어저께 그저께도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지고 지금도 아침 저녁으로는 영하로 떨어집니다. 영하로 떨어져 가지고 서리 이렇게 이파리가 다 얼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얼어도 괜찮은 것이 지금 여기 속 새싹은 다시 나옵니다. 이게 이파리가 얼어 죽어도 이게 새싹이 안에가 숨어 있는 거기 때문에 대까지 얼지 않으면은 괜찮거든요. 그런데 지금 저기 이게 전부 다 이렇게 오그라졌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우스도 어떤 이게 난방을 하면은 되는데 난방을 안 하니까 이게 난방을 안 하니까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. 그리고 지금 자연적으로 그냥 하우스가 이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춥고 특히 새벽녘으로는 온도가 더 떨어져서 저렇게 다 오그라졌는데요. 저게 죽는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하우스 같은 경우에 제가 올해 처음 해봐서 설마 이 정도까지나 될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됩니다. 근데 밖에 콩은 이미 심어졌는데요. 그 심어진 콩은, 밖에 심어진 콩은 이 밖에 온도 적응을 잘해서 서리가 와도 이렇게까지 무너진 적은 없었습니다. 그랬는데 하우스는 이파리가 연하고 빨리 자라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는가 봅니다. 자, 그러면은 바깥에 오늘 폴대는 다 세워졌고요. 그물망 작업을 하는데 그거를 한번 찍으러 가 보겠습니다. 지금 지주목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쭉 섰는데요. 예전에는 이 삼각형으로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사각 박스 짜듯이 이래 했었습니다. 박스 짜듯이 하니까 편리함은 조금 더 있는데 이 콩이 직선으로 타고 올라가니까 콩 줄기가 꼬불꼬불 꼬불꼬불 너무 꼬부라진 것 같아서 지금은 이렇게 약 한 사십팔 도 정도의 각도를 주고 이렇게 인디안들 막사처럼 천막처럼 이렇게 이게 이 방법이 자꾸 쓰러지지도 않고 이게 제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는 이렇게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저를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관계가 없는데 이제 이미 설치하신 분들은 한번 더 수고를 해야 할지 아니면 그대로 해야 할지는 본인 판단에 맡기고요.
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가운데 세 줄에 하나씩, 그러니까 세 줄, 이 폭 넓이는 일 미터 오십입니다. 두 덕과 두 덕의 센터는 일 미터 오십입니다. 그래서 양쪽 두 덕 세 개를 합쳐서 센터까지가 거리가 삼 미터입니다. 삼 미터고 지금 그물망은 지금 현재 이렇게 세우고 있는데요. 그물망 세우는 것은 뭐 특별히 제가 어떤 교육이라든지 어떤 특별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세우는 방법은 다 아실 겁니다, 아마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삼각형의 반 아치를 이렇게 해서 했는데요. 지금 이게 평지 같으면은 사각으로 해도 큰 관계는 없습니다. 큰 관계는 없지만은 이 평지 같은 경우에는 물빠짐 같은 것도 고려를 해야 되지만은 제가 농사를 지어본 결과 평지보다는 약간 경사면이 물빠짐도 좋고 오히려 수확도 잘 되고 또 맨 진흙땅보다는 자갈밭이 또 농사가 또 잘 됩니다. 그렇지만은 장단점은 다 있습니다. 자갈밭을 갈고 일구고 할고 이렇게 비닐 피복을 하려니까 비닐 피복도 삐뚤빼뚤하고 많은 여러 가지로 문제점이 많습니다만은 일 차 이게 끝을 내고 씨앗이 발화를 해서 이렇게 콩이 열리기 시작하면 비교의 대상이 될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, 사실은. 그래서 제가 이게 오늘 이렇게 피복작 해놓고 나면은 지금부터 약 한 일주일 되면 싹이 트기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노지는 지금 현재도 저희 동네는 온도가 저녁에는 마이너스 이 도, 삼 도 이상씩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저 하우스에 있는 거 <laughs> 오그라진 거 보셨죠? 그와 마찬가지로 똑같 그런 현상이 생기지 않을지 좀 염려스럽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심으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사월 중순 이전에 좀 심으십시오 라고 내 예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. 말씀드렸는데 또 성급하게 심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, 저처럼. 그렇지만은 밖에 심은 거는 이 콩 얘들도 이 시계라고 그래야 되나요? 적응력이라고 그래야 되나? 얘들도 그런 적응력을 갖는 것 같습니다. 작년에도 삼월 이십삼일 날 심었습니다. 제가 그 올게도 거의 그쯤에서 심었는데요. 이게 그때 심고 나서 사월 달에 싹이 났으니까 그 사월 달 뒤에도 서리가 여러 번 왔는데 그때는 서리 피해가 일부분적으로만 있었습니다. 부분적으로만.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참 미상입니다. 그래서 이 콩을 심으시는 분들은 사월 중순 이상 돼서 파종하는 걸 적극 권장하고요. 그리고 이 지주목 세울 때 이렇게 삼각형으로 하는 것이 쓰러짐 방지에도 좋고 오히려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. 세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하는 방법이 옳다고 판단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강낭콩이 덩쿨 강낭콩 다음 영상은 싹이 노지에서 싹이 올라와서 자라는 과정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쨌든 농사 잘 지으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